안녕하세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자유의 가치를 뼈저리게 깨닫는 아픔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언가에 대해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자유, 자유롭게 미래를 꿈꾸고 누리고 계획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유, 그 자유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깨닫도록 하기 위해 주어진 아픔의 시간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 자유를 기초하고 기반하고 뒷받침해주는 법이 송두리째 무너지고 있습니다. 법이라, 이 법이란 절차가 모두 무너지고 무시되고 일방향 통행이 되고 그리고 온갖 편법이 난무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픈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냈습니다. 물론 오늘을 맞이하기 전에 여러 날을 광화문에서 그리고 한남동에서 목청껏 소리 높이며 보냈습니다. 한 명이라도 이 자리에서 자유민주주의 소중한 목마름을 호소하는 것이야말로 이 대한민국에서 나고 태어나 자라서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 가운데서 지금껏 살아온 사람으로서 그 도리를 다하는 것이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 와중에 참으로 어이없는 모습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한국인이 아닌 사람들이 마치 한국인처럼 가장을 해서 정말 윤석열 퇴진을 외치는 모습, 중국어 노래를 틀어주니 혼비백산하며 도망가는 모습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언론에서는 탄핵 반대, 탄핵을 절대로 용인해서는 안 된다는 이 정말 사람들이 뜨거운 목소리, 나라를 걱정하는 이 마음을 제대로 보도하지 않고 마치 탄핵 찬성이 대세인 것처럼 왜곡, 거짓 보도를 일삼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민주주의 앞에 좀처럼 자유를 붙이기를 싫어하는, 속으로는 인민민주주의, 사회민주주의를 외치는 사람들이 이제는 당당히, 보무당당히 저들만의 깃발을 높이 치켜들고 행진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깃발 사이에 크리스찬이라고 자신을 표현하는 무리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들이 말하는 그 새 세상이라는 것이 오면 가장 먼저 숙청당할 사람들이 바로 정의와 공의 무리 가운데 있다고 스스로 속고 있는 바로 당신들일 텐데 말이죠. 무엇이 정의고 무엇이 공의입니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아름답게 가꾸는 것이 곧 공의와 진리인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자유민주주의 법치체제를 깡그리 무시하고 많은 사람들을 선동한 대로 많은 사람들을 분노케 한 그 분노의 에너지를 타서 그 분노의 에너지 위에 올라타서 세상을 무법천지로 만드는 것이 당신들의 정의란 말입니까?
자신의 학교를 라카칠 덩어리로 만들어 놓고 다 두들겨 부순 채 분노의 목소리를 내지르는 동덕여대생이 그들의 무리들이 무죄란 말입니까? 그리고 자신들의 동성애 성향을 온 사회에 전파함으로써 이 세상을 동성애 천국으로 만들자며 소리를 높이는 동성애 옹호 집단이 바로 정의란 말입니까? 저 멀리 사람들도 몇 명 없는 그 탄핵 옹호 집회에 높이 쳐들인 깃발 가운데 저는 동성애 깃발과 동덕여대 연대를 청원하는 깃발, 그리고 심지어 옛날 공산주의 소련의 그 낫과 망치 깃발까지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정체들이 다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은 절박하고 급박한 상황입니다. 이 빠르게 탄핵을 진행해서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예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처럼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계획을 밀어붙이며 여론전도 적당히 군불 떼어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정신적인 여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하만의 장대가 이처럼 빠른 속도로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긴 그 법, 그들이 무리 둔 그 무리수대로 그들은 반드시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당신들은 옳은 행동을 하고 있다, 공의롭게 행동하고 있다 하고 하지만 당신들을 조종하고 있는 그 당신들의 수뇌부는 이 땅을 사회민주주의 체제로 변혁시킬 새 세상을 꿈꾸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당신들은 알면서도 그 자리에 나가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피해의식으로 당신들을 세뇌하고 선동합니다. 너는 압제받은 사람이다. 너는 부당하게 손해를 입은 사람이다. 너는 피해자다. 그러면서 사회를 향해, 시스템을 향해, 자유민주주의를 향해 당신들을 분노케 하고 당신들이 정말 무법적인 행동하도록 당신들을 충동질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전부 거짓된 것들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자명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이 체제를 흔드는 자들을 우리가 좌시하지 않겠다고 참으로 국민 저항권을 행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그리고 현장에서, 그리고 기도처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우리 종교의 자유, 그리고 양심의 자유, 그리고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꿈꿀 수 있는 자유가 소멸되지 아니하도록 행동하고 움직이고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힘과 용기가 주어지도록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가 이 사-, 절체절명의 상황 가운데 참으로 바른 인식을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어 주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혼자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바른 인식을 가질 수밖에 없도록 모든 상황을 만드셨고 법에 밝은 그가 그 자리에 자유민주주의의 대변자, 대언자로서 설 수 있도록 이 모든 상황을 이끌고 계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언젠가 성경 가운데 때를 나타내는 단어들이 무엇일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때를 나타내는 그 에트란 단어가 있는데 밀추수의 때, 여호와를 찾을 때, 태어날 때와 죽을 때, 평화의 때와 환난의 때 등 어느 행동의 시점을 가리키는 어떤 때, 짧은 시간을 가리키는 그 에트란 단어도 떠올려보고 또 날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욤이란 단어도 떠올려 봅니다. 지금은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지금은 혼돈 가운데 놓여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어느 때가 이르게 되면 이 혼란과 고통은 끝이 나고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리라는 이러한 믿음의 반복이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때의 교훈이라는 점을 되새겨보는 요즘입니다. 구약의 욤에 해당되는 신약에는 헤메라라는 단어가 있죠. 하루 전체를 가리키기도 하고 하루 중 밤을 제외한 모든 시간을 의미하기도 하는 이 단어인데 이것이 바로 욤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그 종말의 시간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간, 제 몇 시, 제 몇 시와 같이 나타내는 호라라는 단어도 있지요. 하루 중 특정 시점을 가리킬 때 이 단어가 사용되는데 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다음에 부활을 하실 때 이 호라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옵니다. 하나님의 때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건지심, 하나님이 세대를 초월한 계획이 실제로 이루어짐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 우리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는 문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영혼을 나타내는 구약의 올람과 그리고 신약의 아이온에 이르기까지 성경에서 때를 의미하는 모든 단어에는 바로 사람의 구원을 함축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언제 어떤 방법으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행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구원의 소망을 불러일으킬 것인가 하는 단어가 바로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 때를 의미하는 단어 속에 녹아져 있는 주님의 의도인 것입니다. 나는 한반도에서 자유민주주의 때가 분명히 서기를 기다리고 소원하고 바라고 의지하며 그리고 선포하기 위해서 오늘도 살아간다는 다짐과 결단과 결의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극도의 혼란과 참으로 원망과 분노와 질투가 밑바닥에서부터 수면 위로 끌어올려져서 그 시체가 드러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났고 일어나고 있으며 또한 앞으로도 일어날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을 서로 동감할 수 있도록, 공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엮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 한국이 버림받거나 낙오되지 아니하도록, 아니 한국이란 요충지가 굳건히 자유민주주의 전초기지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고 기도하고 외치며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이 자유민주주의를 흔들었는지, 무엇이 우리를 혼란 가운데 빠지게 했던지, 어떤 악한 배후가 그 뒤에서 역사하고 있었는지가 이 사건들을 통해 일련의 시간들을 통해 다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어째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앞에서 소리치고 외치고 광장을 지켰던 그 움직임들이 가치가 있었던 것이었는지 모든 것이 명명백백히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거짓된 뉴스에 마음이 꺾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거짓된 뉴스에 속상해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인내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다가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